오!
여기잖아, 가까이 있는데.
아이.
또 진짜. 야, 뭐가 오냐, 뭐가 맞춰봐. 뭐가 올라오냐?
보고 이겁니다. 보고.
누굴까요?
보고 이겁니다. 오, 가오리다.
오, 가오리.
우와!
우와! 자, 봐, 잡아!
오.
아싸, 가오리!
어, 쟤 생긴 거 왜 저래?
아싸, 가오리!
우와, 가오리 무서워?
어, 독, 독, 독! 독 나온다.
없어, 이거. 야!
아!
아!
독 나온다!
아, 독이야! 살아 살려! 에? 진짜 독이에요?
삼켜버렸네. 아싸, 가오리!
아싸, 가오리!
아!
그럼 그, 가오리 저 지금까지 처음 봅니다, 처음.
진짜?
와, 가오리 박물관에서 봤는데 이 녀석.
나도 박물, 아쿠아리움에서 봤는데.
<laughs> 박물관이래. 아쿠아리움에서 박물관이라고. <laughs>
어! 어, 독이다.
아, 녹았다고, 이거.
독 없어요, 얘?
어, 노란 가오리가 있어, 노란 가오리.
저, 저, 저거, 저 구멍 뭐예요?
그 독만 없애면은 먹어도 돼. 맛있대, 엄청.
그걸 먹어요? 가오리도 먹어요?
어.